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AI 관련 crypto airdrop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2025년이 시작되면서 이미 딥시크와 같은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 기본적으로 딥시크 모델은 챗GPT4보다 더 효율적이라고 소문이 자자한데요. 참고로 챗GPT4는 프리미엄 모델을 사용할 때 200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근데 딥시크는 완전 무료라는 점이 완전 핵심이고 대박인 건데요. 이런 이유로 오픈AI나 엔비디아 같은 대형 기업들도 전략을 더 효율적이고 경쟁력 있는 방법으로 변화를 줘야 할 것 같죠. AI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AI 관련 crypto 프로젝트들도 함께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 분야에서 더욱더 큰 성장이 기대가 되죠. 하지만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작됐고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반드시 여러분 스스로 조사를 진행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좋습니다. 이제 airdrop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crypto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들어봤겠죠. Airdrop은 프로젝트가 커뮤니티에 무료 토큰을 배포하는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서 해당 생태계의 일원이 되는 것에 대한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프로젝트마다 airdrop을 배포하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업데이트를 팔로우하거나 영상을 시청하거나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등의 과제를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보상으로 포인트를 받게 되고 나중에 이 포인트를 토큰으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토큰을 구매하지 않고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발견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에이든랩스입니다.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해서 분산형 검색 플랫폼을 만드는 독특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에이든랩스가 실제로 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존의 검색 엔진은 사용자의 활동을 추적하고 결과를 제어하지만 에이든랩스는 검색이 아주 개인적이고 안전하고 완전히 투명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어떤 단일 회사도 여러분의 데이터를 제어하지 못하도록 보장합니다. 게다가 이들은 AI 기반 챗봇을 통합해서 검색을 더욱 스마트하고 상호작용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자신이 필요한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초기 서포터들한테 보답하기 위해서 에이든랩스는 airdrop 시즌 1을 시작을 했습니다. 간단한 작업만 완료하면 무료로 토큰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돈을 투자할 필요가 전혀 없죠. 대신 시간만 <laughs> 투자하면 돼요. 그래서 그냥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보상을 모으기 시작하면 되는데요. 자, 이제 참여 방법과 무료 토큰을 얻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에이든랩스 메인 페이지로 들어오면 모든 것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잘 나와 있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단계를 따라하면 바로 무료 토큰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죠. 자, 1단계 에이든랩스 플랫폼에 접속하고 지갑을 연결해야 됩니다. 왜냐면 필수적이거든요. 2단계는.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갑을 연결해야 여러분이 어디까지 수행했는지를 추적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토큰을 보상으로 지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옆에 지갑 연결을 눌러보시면 다시 볼게요. 옆에 지갑 연결을 누르시면 사용할 수 있는 지갑들이 옆에 나오고요. 저는 이 두 개만 설치되어 있어서 맨 위에 뜨고 있는데 이 체인은 지금 BNB 체인을 사용하니까 메타마스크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메타마스크로 이렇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아까 전에 다 이렇게 데일리 이런 미션들을 다 수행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로 지갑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2단계 X 트위터 계정을 또 여기다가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일리 체크인 이거를 누르시면 이쪽 지갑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가서 약간의 BNB 코인을 가스비로 사용해서 데일리 미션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X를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X 에이든랩스에 있는 X의 글을 repost를 한번 하고요. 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댓글도 한번 달아주고 하면 여기까지 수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 그룹에 또 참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디스코드까지 들어가시면 이렇게 모든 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매일매일 들어오셔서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고 매일 들어오셔서 데일리 체크인 이런 활동을 많이 하시면 옆에 포인트가 이렇게 쌓이게 되죠. 저는 지금 435포인트를 받았는데요. 여기에 referral link를 사용해서 친구를 또 추천하면 90포인트 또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Leaderboard를 보면 지금 1등은 26,000포인트, 2등이 10,000포인트, 아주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고 있어요. 아마 이분은 referral reward를 많이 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airdrop은 보상 기반 시스템이기 때문에 매일 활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포인트 많이 모을수록 airdrop 분배 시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하지 말고 꾸준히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airdrop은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이는 AI 토큰 기반의 암호화폐 airdrop이므로 AI 분야에서도 활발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달리나 챗GPT처럼 고도화된 이미지 생성 도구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은 에이든 랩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프로젝트들을 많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항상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